아니 요즘 젊은 사람들이 이제 명절에 근데 요즘에도 잔소리가 심한가요?
그게 사실은 잔소리가 아니고 물어볼 게 그거밖에 없고 그 정으로 물어보는 건데 이제 젊은 것들이 그렇게 지랄한다 생각을 하는 거야. 몇 살이니? 뭐 많이 컸다. 결혼은 언제 할 거야? 남자친구 있어? 이게 안부를 묻는 건데 그게 다 네 자격지심인 거야.
아, 아,
네 자격지심으로 돌멩이가 칵 박혀갖고 결혼이요? <laughs> 안 그래도 못하는데 어찌고 그런 말을 해요? 이렇게 지랄을 하는 거야, 네가. 그래서 그것을 아예 고 할 거예요. 이게 그냥 안 보거든. 밥 먹었어?
아,
예, 먹었어요. 아니면 안 먹었어요. 그럼 되는 건데 그것을 하나하나 이제 별로 친하지도 않은데 와서 너 대학은 갔니? 뭐 하니? 하는 게 이제 고가운 거야. 그래갖고 이제 그렇게 듣는 건데 하는 거야.
아. 근데 그 젊은 친구들 있잖아요. 약간 듣기 싫어하고 꺼림직해 하면은 그 다음 연도에는 안 물으면 되잖아요.
그렇지. 다음 연도에도
왜 이모는 왜 자꾸 까먹고 또 물어봐요?
그럼 할 말이 없는데 어떻게 1년에 한 번 보는데 와가지고 그냥 있는 둥 마는 둥 뭐 왔냐? 이러고 안 쳐다보고 아무 말도 안 하면 어떻게 얼마나 정이 없어. 예전에 내가 얘 똥질이고 기저귀 갈고 다 이렇게 아가처럼 키워갖고 이쁘고 한데 어? 대학원 갔어?
고개 끄덕이면 어떡해?
남자친구 있어? 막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 다 어렸을 때는 한 개도 기억 못하고 일어나 다 커갖고 이제 징그럽게 커갖고는 왜 그러세요? 막 이렇게 <laughs> 저 아세요? 이런 식으로 하니까는 정이 없고 하지.